안녕하세요. 슬또술의 슬비입니다. 오늘 좀 후리하조잉? 나름 맞추려고 초록색 모자를 <laughs> 집어서 썼어요. 오늘 머리 감았습니다. 네. 아, 조명이 어떻게 해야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응. 자, 간만에 이 구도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 편의점에 갔다가 급하게 이 친구를 보고, 아, 이 친구 한번 마셔봐야겠다. 한번 같이 마셔야겠다 싶어서 데려왔어요. 짜잔! 보이시나요? 세븐브로이 장수 맥주입니다. 장수 맥주. 이렇게 보면 그 완전 장수 막걸리가 캔으로 나온 것 같아요. 꼭. 슉슉슉슉슉. 신기하죠? 이게 장수 그냥 맥주가 있고 장수 맥주 마일드가 있다고 해요. 이 장수 맥주는 되게 청량한 정통 라거 스타일이고 장수 맥주 마일드는 좀 막걸리 풍미가 나는 맥주라고 하는데 저희 집 근처에 세븐일레븐에는 요거밖에 없어서 일단 요거라도 한번, 한번 빨리 보여드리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오월 달부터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한정판 맥주라고 해요. 근처 세븐일레븐 가시면 한번 구매를 해보십시오. 일단 제가 먼저 마셔볼게요. 어, 여기도 써있어요. Original Lager. 슉슉슉슉. 일단 색깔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잔에 한번 따라 볼게요. 어, 색깔은 꽤나 투명한 편이에요. 음. 그쵸? 색깔이 진짜 꽤나 연한 노란색입니다. <laughs> 어제 좀 당황한 것 같죠? 당황한 티가 나나요? 음. 이거는 오백 밀리리터 캔이고요. 네 캔에 만 이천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도수는 사 도입니다. 한번 볼까요? 음... 세븐브로잉, 야, 세븐브로이 양평에서 만들었고요. 음, 정제수, 맥아, 효모, 호프 펠렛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일단 향은 가볍습니다. 음, 뭐 크게 어디 튀지도 않고 마셔보겠습니다. 맛이 제일 중요하죠. 음.
어, 생각보다 아무 맛이 안 나요. 아, 뭔가 이 웅장한 디자인에 비해서 맛은 그냥 평범합니다. 네. 막 엄청 탄산이 강렬하지도 않고요. 막 엄청 막 고소하 이런 느낌도 아니고요. 막 엄청 캬 이런 느낌도 아니고요. 그냥, 그냥 맥, 맥주 맛이에요. 색깔이랑 비슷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가볍고요. 약간 저는 좀 음료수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근데 확실히 이 끝에 마시고 나서 올라오는 그 고소한 맛은 좀 강해요. 고소한 향? 고소한 향은 진짜 강한데 엄청 막 정통 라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낮술하기 좋은 맥주. 네. 엄청 뭔가에 뭔가 진하고 꾸덕한 맛을, 아니 꾸덕이래. 엄청 진하고 막 확 이런 맛을 기대하셨다면, 저같이 기대하셨다면 조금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음. 생각보다 연한 색깔만큼 굉장히 맛이 가볍네요. 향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하지만 그 마시고 나서 올라오는 고소한 풍미는 좋습니다. 제 입장에선 좀 밍밍해요. 맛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저는 모든 술이 맛있거든요. 뭔가 이 장수에 너무 기대했나 봐요. 맛은 약간 장수 이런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제가 집관 브이로그를 진짜 열심히 편집했는데 생각보다 댓글이 안 달려서 좀 속상했어요. 달아달라는 건 아니고요. 사실 그런 말이에요. 제가 그 최근에 수정뱅이라는 채널에서 같이 라이브를 했었어요. 음, 라이브를 지난주에 했었는데 꽤 재밌더라고요, 라이브가. 근데 저같이 말 많은 too much talker에게는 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저도 조금 더 구독자가 모이고 기회가 된다면 라이브를 해보는 걸로.
근데 저 이거 영상 킨지, 이거 딴지, 이게 지금 영상 킨지 한 십, 십이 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요만큼 남았어요. 근데 이게 맛이 엄청 진하지 않고 되게 가벼운 대신에 진짜 술술 들어가네요. 내가 이걸 이만큼 마신지도 몰랐어요, 지금. 저 이제 요만큼 남았어요. 막잔하고 가겠습니다. 장수맥주 총평. 굉장히 가볍다? 색이 색만큼 나는 맛. 낮술하기 좋은 맥주? 가벼워서 내가 마시는지도 모르고 술술 마시는 맥주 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사실 이거랑 같이 사온 맥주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주에 한번 더 리뷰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